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주님 내게 먼저 오사 내 맘을 만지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날 먼저 안으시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는 내 하나님의 사랑은 나의 모든 걸 덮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안아주시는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르죠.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주님 내게 먼저 오사 내 맘을 만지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날 먼저 안으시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는 내 하나님의 사랑은 나의 모든 걸 덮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안아주시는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는 내 하나님의 사랑은 나의 모든 걸 덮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안아주시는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르죠. 아멘.
누가복음 십팔 장에 보면은 부자 청년에 관한 얘기가 나와요. 그 부자 청년이 와서 이제 이 영혼이, 이 영혼이 자기의 영혼의 갈급함을 가지고 나온 거예요. 이 땅에서는요, 부자예요. 소위 말하면 부족함이 없을 정도로 부자예요. 그리고 신앙생활도 잘했어요. 근데 예수를 만나러 나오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선생님이요, 주여, 랍비요, 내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으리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실 저와 여러분들이 아주 인생에 있어서 태어난 모든 시전들이 가장 본질적인 질문을 던진다 그러면은, 내가 어떻게 하면은 죽지 않고 영원히 살 수 있습니까? 이 문제를 갖고 나와야 돼요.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자기 목적을 가지고 당해서 달려가고 있는데, 뭐 취직하고 뭐 돈 벌고 승진하고 집 사고 고층 아파트 사고 뭐하고 다 자기 나름대로 열심히 살고 있는데 본질적인 질문이 있어요. 왜? 우리는 어제도 많이 죽거든. 코로나로 인해서 이 인도 같은 데는 육만 명이 죽었고, 예? 어떤 데는 칠만 명이 죽고 오만 명이 죽고, 전 세계적으로 하루에 죽어가는 인원이 어마어마합니다. 그 자기 영혼도 언젠가는 죽거든요. 근데 이것을 나는 안 죽을 것이다. 아니, 나는 삼십 년 후에 죽을 것이다. 나는 백 세 돼야지 죽을 것이다. 팔십 세에 죽을 것이다 생각하면서 본질적인 질문을 착각 속에 망각하고 살거든요. 근데 원래 본질적인 질문을 살아있을 때, 생각이 있을 때, 아직 내가 호흡이 있을 때, 그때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본질적인 질문을 던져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 나는 죽지, 죽음이라는 것에 분명히 나한테도 올 텐데 이 죽음을 넘어갈 수는 없습니까? 해결할 수는 없습니까? 죽지 않고 영원히 살 수는 없습니까? 이 질문을 던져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누가복음 십팔 장에 이 부자 청년이 세상적으로는 돈도 많고 부자인데 부족한 게 없는데 이 본질적인 질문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온 거예요. 그 나와서 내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으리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 했냐면은 그 간음하지 말라, 또 뭐 도둑질하지 말라, 이 십계명을 나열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자 청년이 뭐냐면은 주여, 그런 것은 제가 어려서부터 다 지킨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율법 십계명이 지키기 너무나 어렵지만은 백 퍼센트 지킬 수 없다는 아니에요. 너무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자기 생각에, 원래는 못 지키죠. 근데 자기 생각에 나는 그래도 살인하지 않았습니다. 행위죠, 행위.
아까 같이 형제를 미워했다 이게 아니라 행위예요. 율법은. 그 다음에 간음하지 않았다. 실질적으로 행동으로 간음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기는 지켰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다 얘기하면서 저는 다 지켰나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때 예수님이 뭐라 하냐면은 그래, 너는 부자로 살았고 너는 율법을 지키며 그리고 신앙생활 잘하는데 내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 한 가지 부족한 것이 무엇이냐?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소유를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러니까 예수님의 율법이라면 예수님의 법, 예수님의 강령은 훨씬 더 강도가 센 거예요, 여러분. 강도가 세요. 왼쪽 뺨을 이렇게 치면은 뭐라요? 오른쪽 뺨을 맞으면 왼쪽 뺨을 내리라. 누가 너더러 속옷을 달라 그러면 어떻게 해요? 겉옷을까지 주어라 그러는 거예요. 예수님의 율법은 훨씬 셉니다. 훨씬 세요. 십계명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자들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지킬래야 지킬 수가 없는 거예요. 원수를 사랑하라. 이는 이로, 눈은 눈으로 갚으라고 너희들이 들었지만은 아니다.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라 얘기를. 누가 오리를 가자 그러면은 십리까지도 가주라 얘기를. 이게 말이 됩니까? 예수님의 강령을 지킬 수 있는 사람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은 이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을 저러분들이 이렇게 암송도 하고 설교도 수없이 듣고 그리고 이렇게 살아야 된다 이 얘기 설교도 이렇게 듣는데 그렇게 살 수 있습니까 정말? 여기에 본 뜻은 여러분 어디에 있냐면은 율법에 머물러 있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사두개인들이 뭘 강조했어요? 행위를 강조한 거거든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는 너희들이 율법이라고 하는 행위로서는 너희들이 구원을 얻을 수가 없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아무도 없느니라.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이 뜻은 뭐냐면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 신앙생활하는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무너지는 거예요. 주님, 난 해보려고 그랬는데 안 돼. 아까 그 부자 청년의 결과가 어떻게 됐어요? 내가 잘했도다. 근데 부족한 것이 하나 있는데 내 소유를 다 팔아다가 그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라. 그럼 네가 영생을 얻겠다 이렇게 얘기한 건데 이 청년이 어떻게 해요? 근심하면서 돌아갔다 그랬거든. 그, 그 부자 청년만 돌아갔겠어요? 아, 저한테 질문했으면 저도 돌아갔죠.
아, 누구나 마찬가지죠. 그때 돌아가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때 무릎 꿇고 하나님, 주님, 난 할 수 없어요. 내 성격과 난 억울해서 못해요. 내가 이거 어떻게 해서 번 돈인데 이거 다 팔 수 없어요. 주님, 당신 없이는 나에게 소망이 없습니다. 내가 형제를 미워해, 미워하지 말라는 소리 들었는데 자꾸 이렇게 시기가 나고 질투가 나고 미워할 수밖에, 용서가 안 돼요. 이 부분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늘 얘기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앞에 우리는 I am nothing. 주님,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지난주에 설교 때 말씀드렸듯이 주님 나를 떠나줘서 난 죄인으로서이다. 오늘 제가 찬송 오랜만에 불렀죠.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자기 부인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 내가 내 멋대로 살려고 내 생각대로 살려고 그래도 노력도 해보고 착하게 살려고 노력도 해보고 이 방법 저 방법 다 했는데 주님, 난 당신이 없으면 소망이 없습니다. 주님이 나를 박대하시면 내가 어디로 갈지 아무것도 모르겠습니다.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 방향, 내가 걸어야 될 방향, 내 영혼의 본질적인 문제, 이 죽음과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나를 건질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고 그분을 의지하면서 손들고 나오는 심령이, 그 심령이 가난한 자의 심령인 줄 믿습니다. 그들은 천국이 그들의 앞에 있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뭔가 내 행위로 나의 의로 뭔가를 의를 이루려고 하고 내가 뭔가를 이렇게 회복하려고 노력하는 그 사람에게는 그 천국이 가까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걸로는 안 된다는 걸 뻔히 알면서도 그것만을 강조하려고 하는, 행위를 강조하려고 하는 이 율법학자들과 그리고 바리새인들의 거기에는 외식밖에 남는 게 없어요. 그들은 어떻게 했어요? 기도할 때서나 아니면 회당에서나 누구 앞에 설 때 어떻게 해요? 사람들이 있으면 하는 척을 한다. 헌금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헌금도 하나님하고 나와 관계잖아요. 하나님께 드리는 거잖아요. 누가 알아주느냐 모르느냐 이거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헌금을 하라 말라 이거 얘기할 것도 없어요. 그냥 본인이 하나님과 자기 자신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받은 은혜 속에서 하나님께 표현하는 거예요. 그 헌금을 하는 자가 복이 있다는 건 뭐냐면 그걸 깨달아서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목사가 헌금을 뭐 하라 말라 이거 얘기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은혜는 뭐냐면은 하나님과 나 사이에 내가 무슨 방법을 쓰든지 간에 이 방법 저 방법 쓰든지 내가 이 사망의 법에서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것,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 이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이 나에게는 제로 퍼센트 없습니다. 주님, I have nothing. 당신이 나를 불쌍히 여기지 않으면, 당신이 나를 붙잡아 주지 않으면 나 어디 가리이까? 누가 어디서 내가 구원 얻을 수 있습니까? 주님이 나의 전부가 돼야 돼. 주님이 나의 생명의 은인이 돼야 돼. 그 예수님을 내가 영, 구주로 영접한 그 고백이 여러분 평생의 고백이 돼요. 여러분 혹시 이런 거 경험하셨어요? 죄를 졌어요. 근데 주님 앞에 나올 때마다 하나님, 나 또 죄를 졌습니다. 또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를 해요. 근데 이게 한두 번이 아니라 또 반복되면서 죄를 짓다 보니까 속에서 이런 마음이 생겨요. 맨날 죄 짓고 회개하고 또 회개하고 기도하고 또 죄 짓고, 이거 하나님도 지치겠다. 너 사람이냐? 아우, 이런 거 하지 말자. 이런 생각하시는 여러분 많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반복되더라도 그렇게 해야 돼요. 왜? 여러분 세수를 맨날 하지 않습니까? 발을 매일 씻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은 저와 여러분들이 억만 번을 더 가서 하나님 내 죄를 고백하고 주님밖에 없습니다. 내 힘으로 안 됩니다. 내가 또 안 하려고 그랬는데 또 졌습니다. 이걸 고백을 해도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총은 그거를 또 감싸안고 그 나오는 모습에 입에서 고백하는 그 심령을 오히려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시면서 우리에게 기름 부어주시는 것이 성령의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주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평생 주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제가 한 얘기를 갖다가 아 이제 내가 안 해. 나 이제 지겨워서 내 자신이 너무 뻔뻔스러워서 안 해. 그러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훨씬 더 피폐해집니다. 훨씬 더 피폐해져요. 여러분 예배요? 우리가 평생 드리잖아요? 어떻게 보면 새벽 기도까지 하면 매일 드리잖아요? 아니요. 찬송은요, 그냥 밤이 되던 낮이 되던 입을 열어서 찬송을 부르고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이것을 밤낮을 해도 지치지 않고 오히려 은혜 위에 은혜인 줄 믿습니다. 이게 영적인 은혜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그 힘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날마다 공급해 주시는 영적인 은혜예요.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예배에 나와서 이게 찬송 부르고 고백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이 자체가 은혜예요. 사실은 여러분, 뭐 장마의 피해나 코로나 시대 때 저와 여러분들이 여기 이렇게 살아서 건강하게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 자체가 기적일 수도 있어요. 아멘?
아멘.
정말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은 우리가 살 수가 없는 시대에 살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 이 은혜가 어떤 은혜냐? 주님의 은혜예요. 예수님은 이 산상수훈 오 장, 육 장, 칠 장을 말씀하시면서 주님은 무슨 비밀을 얘기하냐면은 천국의 비밀을 가르쳐 주신 거예요. 우리들이 이 천국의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관심과 아까 영생에 대한 본질적인 질문과 그리고 내게 있는 죄와 사망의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본질적인 질문을 던지고 그것을 찾으려고 하는 노력과 목마른 심령이 되어서 살아가야지만이 신앙생활은 진짜 신앙생활이 무엇이냐를 깨닫고 그 믿음 생활의 본질을 찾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것이 크리스천의 본질이에요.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의 본질이에요. 이것을 제대로 알아야지만이 신앙생활은 훨씬 더 깊이 있고 자유로울 수 있어요. 그래서 형제들이 하는 행동에 대해서 정죄하거나 그들의 향해서 시기 질투나 다른 것을 하지 않아요. 근데 크리스찬들이 교회는 다니면서 신앙생활을 하는데 자기보다 좀 더 잘난 위치에 되거나 무슨 권사 투표하는데 권사가 먼저 되거나 장로가 먼저 되거나 누구에게 칭찬받거나 칭찬을 못 받거나 어떤 교사로 임명되는데 누구는 교사로 임명되지 않거나 이런 것에서 시험당하고 이게 되는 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회장이 됐다 안 됐다, 남성교회 회장이 됐다 안 됐다, 큰 교회 이런 것들이 얼마나 시험을 갖다 주는지 몰라요. 아니요 여러분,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누가 헌금을 많이 했다 안 했다 그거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은 주님, 난 nothing입니다. 난 별짓 다 해봤어요. 주님 없이는 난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이 내게 주신 한량없는 은혜가 아니면 주님이 날 불쌍히 여기지 않았으면은 내가 어떻게 예수를 나의 구주로 고백할 수 있으며 내가 어떻게 영혼 구원함에 이르며 영생을 선물로 얻을 수 있겠습니까? 영생을 선물로 얻었다는 건 이건 내 인생의 기적입니다.
이 하나로도 나는 만족하며 평생 찬송하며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고백을 드린 자마다 은혜에 은혜가 넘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부터의 이 산상수훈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나눌 것이 무궁무진하게 많지만 앞으로도 제가 여러분하고 자주 나눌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저 오늘 여러분에게 나눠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박해를 받아도 오히려 기뻐하는 자, 그들에게 무엇이냐? 은혜의 본질을 갖고 있는 줄 믿습니다.